자, 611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등차 수열 AN이 첫째 항이 50이라고 나와 있고 n번째 항이 마이너스 10이라고 나와 있을 때 SN이 220이라고 합니다. 이때 A16의 값은 이래요. 자, 그러면 SN이라는 게 A1부터 AN까지의 합이잖아요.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지금 첫째 항과 끝항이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럼 우리 등차 수열의 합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? 2분의 항의 개수 n에다가 첫째 항 플러스 끝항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. 그러면 2분의 40n이 되고 약분해주면 20n이 되면서 얘가 220이란 얘기예요. 그럼 n이 몇이란 얘기입니까? 11이란 얘기죠. 돼요, 여기까지? 맞아요. 자, 그러면 A1 얘를 small a라고 봤을 때 얘가 50이래요. 그럼 AN, 즉 A11은 a 플러스 10d고 얘가 마이너스 10이란 얘기니까 a 대신에 50을 대입해주면 50 플러스 10d가 마이너스 10이 되어주면서 10d는 마이너스 60, d는 마이너스 6이 나와주죠. 됩니까? 자, 이때 A16을 구하래요. 그러면 A는 50이었고 플러스 n-1 공차 d, 그러면 50 마이너스 90이 되어주면서 답은 마이너스 40이 나와주겠죠. 답은 2번이네요.